그 1차 남북정상회담과 이번에 개최된 그 3차 남북정상회담의 어떤 의미의 차이가 있다면,
1차 남북정상회담은 분단 이래 최초로 비밀리에 접촉해서 정상회담을 이루어냈고, 우리의 목표는 한반도에서 전쟁을 없애고 교류 협력을 통해서 서로 발전하자. 3차 이명박 박근혜 정권 잃어버린 남북관계 10년 복원시킨 그런 역사적 의미가 있고, 이번 3차 회담은 완전한 비핵화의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1차도 이번 3차도 한반도 평화, 세계 평화를 위해서 큰 기여를 할 수 있는 장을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반도 비핵화의 어떤 키는 북미 정상회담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럼 지금 북미 정상회담이 개최되고 나서 지금 후속 실무 협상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북미 정상회담 그 의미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근본적으로 북한 핵 문제는 남북 간, 북중 간의 문제도 아니고 북미 간의 문제입니다. 김정은 위원장도 트럼프 대통령도 한계점에 도달한 거예요. 김정은 위원장도 집권 7년에서 어떻게 됐든 경제가 좋아졌고, 이제 북한은 살기 위해서 핵을 개발했지만은 김정은 북한은 살기 위해서 핵보다는 대화 테이블에 나와서 경제 발전을 이룩해야겠다. 또 체제 보장을 받아야겠다. 이렇게 됐고, 트럼프 대통령 지금 현재 국내 정치적 상황이나 러시아 게이트, 섹스 스캔들 이런 게 굉장히 어려운데, 북한에 이상 시간을 더 주면은 북한의 핵은 발전되고 미국 본토 공격 가능한 ICBM의 성능은 좋아지고, 특히 핵 확산, 북한이 핵시설과 무기를 수출할 때 세계적 재앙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해결하자. 트럼프, 김정은 두 정상 다 지금 달리는 호랑이 등에 탔습니다. 그래서 70여 년간 적대관계, 그 두 정상이 이 틈새 시장을 잘 노린 문재인 대통령의 노력으로 만남 자체가 21세기 최대의 빅 이벤트였고 상당한 좋은 합의를 했지만은 지금 현재 이제 한 달 조금 지났습니다. 지금 와서 미국이 우리 한국, 북한한테 비핵화 해내라 하는 것은 우물가에 가서 숭늉 찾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좀 어렵게 보이지만은 종국적으로 좋은 방향으로 갈 것이다. 그렇게 봅니다.
그 대표님께서는 그 2년 내에 그 한반도 비핵화 핵폐기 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전망도 하셨는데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러면요?
제가 전망한 건 아닙니다. 그건 폼페이오, 또 트럼프 이분들이 2년 내 또는 2년 반, 2020년 트럼프 대통령 임기 때까지는 가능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저는 그 문제에 대해서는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봅니다. 우선 폼페이오 장관 2차 방북했을 때 북한의 단계적, 동시적 안을 수용해서 트럼프 대통령도 잘 됐다고 했고, 특히 싱가포르 6.12 북미 정상회담 석상에서 과학적 문제가 있기 때문에 당장에는 어렵다. 미국의 해커 박사, 최고 전문가네요. 완전한 비핵화는 10년, 15년 걸린다. 이렇게 됐기 때문에 저는 물론 김정은 위원장이 얼마나 성의 있게 신고하고 폐기하고 검증받느냐에 따랐지만은 또 상대적으로 미국도 얼마나 북한에게 해주느냐, 이게 문제죠. 그래서 6.12 북미정상회담 이전까지 말 대 말이었지만은 정상회담 합의 후에는 행동 대 행동이니까 그 면에 대해서는 좀 저는 어려울 것이다. 그래서 저는 맨 처음부터 완전한 비핵화는 3단계론을 주장했습니다. 모라토리움. 지금 현재 모라토리움 하고 있지 않습니까? 동결. 그리고 북미 관계가 신뢰가 구축되면은 완전한 비핵화로 갈 것이다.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됐든 지금 북한은 완전한 비핵화를 위해서 풍계리 사용 가능한 갱도도 폭파했고 미사일 실험장 폐기, 미군 유해 송환 등을 약속했고, 트럼프 대통령 미국은 한미 군사훈련 중지했고 그 이상 한 건 없어요. 그래서 트럼프는 말과 종이로 보장하지만 김정은은 핵시설과 핵무기를 폐기해 되니까 트럼프는 약속 파기하는데 10초도 안 걸리고 김정은은 폐기하면 끝 아니에요. 그래서 상당한 행동 대 행동 신뢰가 구축돼야 되기 때문에 속단해서 얘기하기는 어렵다. 지금까지 북미 간의 합의는 차관보급 실무선에서 돼가지고 위로 올라갔지만 이번에는 정상들 간의 합의에서 서명했고 top-down 일과 총괄적으로 합의했기 때문에 뭐 디테일의 악마가 있다 하더라도 노력해야지. 그걸 누가 알겠어요.
그 와중에 그 문재인 대통령에게 과속운전을 하지 말고 안전운전을 하라고 계속 얘기하고 계신데요. 좀 구체적으로 좀 안전운전의 의미가 어떤 건지 좀.
미국이 북한을 선제 공격하려고 할 때, 김정은이 고민을 할 때 대화로 나오도록 잘 역할을 했잖아요. 그리고 4.27 판문점 회담 때도 이것은 북미 회담의 길잡이고 노벨 평화상 얘기가 나오니까 나는 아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해야 된다. 이렇게 안전운전을 했잖아요. 미국의 이익을 대변하는 대리운전도 안 했고, 대통령 우리가 한국이 다 하겠다고 하는 과속운전하면 안 돼요. 그러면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성격상 어디로 튈지 모른단 말이에요. 지금 현재 보면은 북미 정상회담 끝나서 김정은은 반드시 중국 가서 북중 정상회담 할 거 아니에요. 우리가 무슨 철도, 무슨 뭐 도로, 이산가족 상봉, 뭐 농구, 체육 너무나 많은 남북관계 사업을 추진한다고. 북한의 맨파워, 인적 자원이나 capacity, 능력이 그렇게 여러 대형 행사를 다발적으로 수용할 만한 태세가 못 돼요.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 위원장이 광폭 행보하는데 우리 남북관계 좋아지는 걸 누가 반대하겠어요? 그러나 아무리 좋아져도 북미 회담이 성공해야 발효가 되지 아무것도 안 돼요. 좀 속도 조절해서 차라리 처음처럼 북미 회담이 성공할 수 있도록 역할을 해주는 것이 좋지 않느냐.
그럼 지금 한반도 비핵화하고 핵폐기 이런 얘기는 많이 나오고 한반도 평화 얘기는 많이 나오는데 통일에 관한 얘기를 하는 분들은 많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통일로 가는 길이 아직 먼가요?
그렇죠. 2000년 6.15 남북정상회담 때 김대중, 김정은 두 정상들이 잘 돼가지고 DJ가 김정일 위원장한테 이렇게 전쟁을 억제하고 잘 지내면은 약 30년 후에는 통일될 것 같습니다 라고 했더니 김정일 위원장이 50년은 가야 될 겁니다. 그런데 만약 잃어버린 남북관계 10년, 이명박 박근혜 정권이 아니었고 이렇게 쭉 계속됐으면은요. DJ 말대로 하면 통일이 12년 남았고 김정일 말대로 하면은 32년이 남았어요. 얼마 안 남은 거예요. 32년 전 생각나잖아요. <laughs> 그런데 그 햇볕 정책도 통일 정책이 아닙니다. 포용 정책이지. 교류 협력을 해서 한반도에서 전쟁을 하지 말고 교류 협력하다 보면은 북한을 좀 더 개혁 개방시켜서 시장 경제나 이런 것이 발전되면은 자동적으로 동질성을 발휘해서 통일이 되지, 처음부터 지금 통일한다고 하면은 안 되죠. 예.
지금 북미 고위급 회담에서 약간 좀 의견 일치를 못 본 게 종전선언 있잖아요. 근데 종전선언은 북한에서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건데 미국에서 약간 수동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전망을 하십니까? 그게 왜 필요한지?
북한은 자기들의 체제 보장을, 미국은 CVID, 완전한 비핵화를 요구하고 있는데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겠죠. 이게 동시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북한에서 종전협정을 요구하는 것은 지금 휴전 상태 아니에요. 사실상 전시 상태입니다. 종전선언을 하면은 이것은 체제 보장의 한 단계로 가는, 접어들자 하는 거겠죠. 그리고 휴전 당사국이 우리 대한민국은 아닙니다. 미중 북이지. 예. 종전선언을 요구하는 것은 북한으로서는 당연하다. 나는 해줬으면 좋겠어요.
개성공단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재개해야 된다는 얘기 나오고 지금 방문을 승인해 달라는 요구가 계속 나오는데.
이게 뜨거운 감자예요. 해야죠. 당연히 해야죠. 그렇지만은 유엔 안보리 제재, 미국 자체 제재에 위배가 돼요. 당분간 기다려야 된다. 북미 정상회담이 돼야 돼요. 이게 성공해야만이 지금 우리나라 남북관계 모든 교류협력 합의돼서 준비하는 건 좋죠. 그렇지만 발효는 북미 정상회담이 성공해야 돼요. 그래서 개성공단도 북미 정상회담이 성공해야 재개될 수 있지. 그렇게 당장에 된다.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북미 회담이 잘 되도록, 두 정상들이 잘하도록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 어렵습니다. 누가 미국의 북한 제재를, 유엔 안보리 제재를 우리나라에서 뛰어넘을 수 있어요? 그건 어려워.
경기도에서 남북평화협력체제와 통일을 대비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된다고?
남북관계는 어차피 좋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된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통일이 요원하지만은 공업단지를 북한에 짓지 말고 경기도 접경지역에 지어가지고 기숙사를 북한의 접경지역에 거기에서 출퇴근하면 산업단지 공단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북한이 개혁 개방의 길로 갖는 민주주의와 시장경제, 특히 시장경제에 대한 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북한 유학생을 수백 명, 수천 명을 받기는 힘들잖아요. 그렇다면 접경 지역에다가 교육시설이나 접경 지역에 있는 대학을 활용해서 몇백 명 받아서 교육시켜주고, 기숙사에서 안 된다고 하면은 역시 북측 접경 지역이다 기숙사 지어가지고 출퇴근 공부시키면 되지 않느냐. 그래서 그런 문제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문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주한미군 평택시대가 열렸거든요. 근데 주한미군과 관련돼 가지고 이제 한반도 평화 모드가 조성이 돼서 개념을 다시 정립해야 된다. 주한미군 철수 이런 얘기도 일각에서 나오는데, 그런 주한미군과 관련된 것을 어떻게 우리가 새롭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옛날에는 한수 이북을 미군이 방어권에서 제외시켰잖아요. 그래서 경기 북부, 일산, 그 파주 이런 데 개발이 안 됐습니다. 2000년 6.15 남북정상회담 DJ 때문에 경기 북부와 강원도 개발되고 도로 놓고 아파트값 오르고 다 잘 됐잖아요. 그런데 그 북부 접경지역 사람들이 DJ 지지 안 했어요. 덕보고 안 한 거예요. 그러는데 이명박 박근혜 지지했지만은 그 10년간 또 정체됐잖아요. 평택으로 미군 기지가 옮긴 것은 세계에서 제일 큰 미군 기지 아니에요. 경기도의 안보나 경기도 발전에 큰 기여를 할 것이다. 한반도 미군 철수론이 가끔씩 나오는데 2000년 6.15 남북정상회담 때 김정일 위원장이 김대중 대통령에게 동북아시아의 안전을 위해서, 세력 균형을 위해서 통일이 되더라도 미군은 한반도에 주둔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서 왜 그렇게 미군 철수하라고 난립니까? 그러니까 김정일 위원장이 그건 국내 정치용입니다. 그 후 2개월 있다가 제가 한국 언론사 사장들하고 평양을 방문했을 때 둘이 얘기를 하는데 DJ가 한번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다시 한번 물어봐라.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똑같은 얘기 하더라고요. 4.27 판문점 회담 때 뭐 미군 철수 문제가 나왔을 거다. 근데 저는 단연코 안 나왔을 거다. 왜? 북한은 유훈 통치를 하잖아요. 자기 아버지가 동북아 세력 균형을 위해서 미군이 한반도에 주둔해야 된다라고 하고, 자기들은 역사적으로 지리적으로 중국과 러시아와 일본을 못 믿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리적으로 역사적으로 미군은 남의 영토를 병탄한 적이 없다. 그러니까 여기 있어야 된다고. 그 세력 균형을 위해서. 그래서 그런 미래를 위해서도 평택 미군 기지를 확정해 준 김대중, 또 건설해 준 노무현 정권의 경기도민들은 감사해야죠.
네.
표도 우리 줘야 되고. <laughs>